안녕하세요, 밍쇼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여름 잘산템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로에베 라탄백부터 샤넬 거울까지 여름에 쇼핑한 것 중에서 정말 잘 쓰고 있는 아이템들을 가지고 와봤으니 혹시 살까 말까 고민이신 분들은 이 영상을 꼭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름에는 가벼운 가방이 최고인 거 아시죠? 그래서 여름 가방 추천 3가지와 함께 다양한 아이템들을 가지고 와봤으니 한번 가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드릴 가방은 바로 이 로에베 라탄백입니다. 저는 완전 미니백 아니면 아이패드가 들어갈 만한 사이즈를 선호하는데 이 수납 공간도 아주 넉넉하고 가볍고 그래서 엄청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입니다. 작년부터 살까 말까 엄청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올해 큰맘 먹고 장만했는데 정말 후회가 전혀 안 되는 아이템입니다. 로에베가 라탄백 맛집이라서 디자인도 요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다양하게 있으니 혹시 살까 말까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꼭 라탄백은 로에베에서 사세요. 이 로에베 라탄백은 옆으로 이렇게 메고 다니면 정말 예쁜데 진짜 가벼워서 맨지도 모를 만큼 좋으니까 꼭 사세요. 두 번째로는 이 코스 가방을 완전 추천드려요. 작년 여름에 처음 입문해서 사계절 내내 너무 잘 들고 있는 추천템입니다. 너무 좋아서 엄마, 동생 다 샀고요. 저는 블랙, 블루, 핑크까지 다 샀고 최근에는 여기 마이크로백도 사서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진짜 비오는 날에도 그냥 물 한번 탁탁 털어주기만 하면 돼서 여름에 들기 진짜 좋은 가방이에요. 심지어 이 미니 사이즈 가방에는 아이패드 미니도 들어가서 수납도 엄청 좋고 너무 가벼워서 여름에 완전 추천하는 가방입니다. 혹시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 가방은 무조건 사세요. 가격이 더 오르기 전에 빨리 사세요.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린 것 중에 코스 미니백 수납을 한번 다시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와봤어요. 이렇게 엄청 가벼운 재질로 되어 있고 지퍼로 가볍게 열고 그 다음에 지갑을 넣고 립스틱을 넣고 공간이 많이 남을 뿐더러 여기 아이패드 있잖아요. 아이패드 미니가 쏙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들어가고도 남죠. 케이스를 껴도 남고 공간 수납이 너무 잘 되고 아이패드 미니가 들어갔는데도 엄청 가벼워요. 그래서 혹시 수납과 가벼운 걸 둘 다 잡고 싶은 여름 가방을 찾으시는 분들은 코스 가방 완전 강추합니다. 이거는 스테디라서 이제 무조건 하나씩은 가지고 있어야 되는 아이템이에요. 세 번째는 바로바로 끌로에 우디 미니백입니다. 요거 사면서 그동안에 오랜 위시였던 우디 슬리퍼도 같이 구매를 해서 요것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우디백은 요 미니 사이즈가 도트백으로도 들기 좋아서 미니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 이것보다 작은 사이즈도 있고 큰 라지 사이즈도 있어요. 이렇게 크로스로도 멜 수 있는데 저는 도트백으로 매는 거 선호해서 이렇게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아이패드도 잘 들어가고 수납도 잘 좋아서 요즘 자주 들고 다니는 가방이에요. 그리고 짜잔! 여기 신발인데요. 엄청 귀엽고 이쁘죠? 저는 발이 240 사이즈라서 키즈로 구매해서 잘 신고 다니고 있습니다. 동네 마트 갈 때나 호캉스 갈 때 이거 하나 신고 돌아다니기 좋아요. 물론 오래 걸으면 조금 아프기는 해서 근거리만 이렇게 신고 다니고 있습니다. 두 가지를 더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하나는 버버리 스크런처고 하나는 딥디크 롬브로단로 향수예요. 먼저 버버리 스크런처는 키즈용으로 구매를 했는데 버버리 특색도 잘 나타나는 디자인이라 너무 예뻐요. 포니테일 할 때나 반묶음용으로 사용하고 하는데 혹시 잃어버릴까봐 여분으로 한 개 더 사서 이건 새 거예요.
키즈용이라서 작게 되어 있기 때문에 반묶음용으로도 쓰기에 아주 좋아요. 그리고 저는 머리카락이 얇아서 제가 쓰기에는 너무 마음에 들어서 두 개 사놓고 쟁여놓고 쓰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 다음은 딥디크 향수인데요. 제가 원래 향수를 엄청 좋아해요. 그 중에 이런 습한 여름에 추천하는 향수가 바로 이 향수예요. 여름철 장미향을 머금은 듯한 향수가 딱 이 향수라고 표현이 되는데요. 벌써 이만큼 썼죠. 여름 비 올 때마다 맨날 쓰고 있어서 금방 쓰겠더라고요. 이거는 남녀노소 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출근하는 아빠한테도 뿌려주기도 하고 저도 뿌려가면서 여름에 장미향이 나는 듯한 그런 빗속에 장미향이 나는 듯한 느낌이 줘서 정말 추천하는 향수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샤넬 거울이에요. 비싸서 살까 말까 고민 엄청 하다가 내가 살 샤넬 중에는 가장 싸다라는 마음으로 구매를 하게 되었는데 진짜 후회 안 해요. 핑크색이 제일 연한 딸기 우유색이라 엄청 이쁘고 거울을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져서 이거는 요즘 맨날 들고 다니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산 것 중에 살까 말까 하는 아이템이 있다면 꼭 사세요. 하나도 후회 안 해요. 이거 말고도 더 소개시켜주고 싶은 것들이 있는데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또 만나요. 안녕.